최근 포춘 오백 기업들이 재무제표에 엑스알피를 담는다면 가격이 폭발할 것이라는 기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심장이 뛰고 행복 회로가 돌아가죠. 하지만 우리는 감정만으로는 투자하지 않습니다. 이 희망적인 스토리 속에 숨겨진 핵심 전제와 현명한 투자 태도를 냉철하게 분석해 드릴게요. 거대 기업 유입 시나리오는 매력적이지만 단순한 숫자가 아닌 이 판의 진짜 구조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 시나리오를 통해 강한 확신을 얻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 시나리오는 만약에라는 하나의 가정에서 출발합니다. 기사에서처럼 기업 현금 자산의 영 점 오 퍼센트만 엑스알피로 전환되어도 수천억 달러가 유입되죠. 숫자는 명확하지만 이 숫자를 현실화하는 난이도는 상상 이상으로 높습니다. 막연한 상상이 구체적인 그림처럼 느껴질 때 우리는 이 전제 조건의 무게를 간과하기 쉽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발짝 물러서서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기업이 암호화폐를 재무제표에 담는 건 단순한 결정이 아닙니다. 비트코인 외의 자산, 특히 XRP 같은 경우는 규제 명확성, 복잡한 회계 기준, 주주 총회 승인, 이사회의 눈치 등 넘어야 할 산이 정말 많습니다. 상장사는 외부 감사, 회계 처리, 리스크 관리, 위원회의 깐깐한 승인까지 모두 필요해요. 현실에서는 수십 페이지의 내부 검토가 필요한 복잡한 과정이 기사 안에서는 그저 만약 한 줄로 처리되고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가장 핵심적인 질문입니다. 설령 기업이 디지털 자산을 담는다고 해도 왜 꼭 엑스알피여야 할까요? 기업 입장에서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스테이블 코인 혹은 자사주 매입 등 훨씬 익숙하고 강력한 선택지가 많습니다. 엑스알피가 이들을 제치고 재무제표의 메인 선수가 되려면 재무팀과 법무팀을 상대로 압도적인 경쟁 우위를 증명해야만 합니다. 특히 규제, 리스크, 유동성, 변동성 등에 대한 매우 구체적이고 설득력 있는 답변이 제시되어야 합니다. 즉, 이 가정 자체가 굉장히 공격적인 전제임을 알고 시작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기사는 무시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저는 오히려 이 시나리오의 긍정적인 측면, 즉 판의 스케일에 주목해야 한다고 봐요. 이 시나리오는 단기 가격 변동에 매달리는 투자자의 시야를 넓혀줍니다. 엑스알피는 수십조, 수백조가 움직이는 기업 재무, 국제 결제 인프라를 노리고 있습니다. 디지털 자산을 단순한 가격표가 아닌 기업 전략 도구로 바라보는 관점을 훈련하게 해줍니다. 장기적으로 엑스알피에 투자하는 분들에게는 잠재력의 크기를 상상하게 해주는 최고의 도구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내 기준입니다. 우리는 이 시나리오를 최대 상상용 박스에 넣어두고 동기부여 재료로만 사용해야 합니다. 일조 달러 유입 가능성은 upside의 슬라이더를 끝까지 밀었을 때 나오는 값으로 인식하세요. 반면 여러분의 실제 포트폴리오와 인생 계획은 훨씬 보수적인 베이스 시나리오 박스 안에 있어야 합니다. 다음 사이클에 삼에서 오 달러만 가도 만족한다와 같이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죠. 이렇게 프레임을 분리해야 자극적인 기사를 보고도 레버리지나 올인으로 이어지지 않는 브레이크 장치가 작동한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리플은 규제 명확성과 기업 인프라 스택을 꾸준히 쌓으며 기관 시장의 후보 자격을 다지고 있고, 이 방향성 자체는 거스를 수 없는 트렌드입니다. 다만 후보일 뿐 주전 선발은 아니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 스스로에게 이 세 가지 질문을 던져보세요. 이 기업 편입 시나리오가 내 재무 계획의 기본값이 되어도 될까요? 나는 엑스알피를 들고 있을 만한 이유가 명확한가요? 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닌 리플의 구조와 인프라에 투자하는 것일까요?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이미 스마트한 투자자입니다. 하지만 거대한 국제 결제 시장을 노리는 엑스알피의 움직임을 제대로 읽으려면 여기에 필연적으로 엮여서 함께 성장할 수밖에 없는 또 다른 핵심 종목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미친 시장에서 어떤 코인에 올인해야 우리 인생 시계를 뒤집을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을 잡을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하시죠? 잔고를 폭발시킬 돈 되는 이야기, 지금부터 진짜 시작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말이 도대체 얼마나 미친 기회길래 제가 이렇게까지 목이 터져라 외치냐고요? 여러분, 단 삼 년 전에 전설적인 사례를 다시 한번 보세요. 시바이누. 다들 기억하시죠? 무려 구억 프로의 성장 신화 구억 퍼센트입니다. 믿기지 않는 숫자죠. 이게 현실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었습니까? 평범한 회사원이 만 원을 투자해서 단숨에 이십억 부자가 되었고, 어떤 용감한 투자자는 구백만 원을 넣고 사백 일 만에 무려 칠조 원을 만들었다는 메가통업 사례가 지금도 언론에 회자되고 있죠. 설마 하시겠지만 이건 불과 몇 년 전 실제로 벌어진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 전설적인 폭등 시장이 글로벌 금융 혁신 사이클과 맞물려 이천이십오 년 드디어 정점을 찍으려 하고 있습니다. 빚에 시달리거나 영끌로도 답이 없던 우리 평범한 서민들에게 신의 한 수가 될 기회가 다시 한번 운명의 시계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장에 필사적으로 뛰어들어야만 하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단 일 초도 놓치지 않고 끝까지 보시면 단돈 십만 원으로도 칠억 이상의 수익 가능성을 낼 수 있는 폭등 효율이 우주 최강인 비밀 투자처를 얻게 되실 겁니다. 아직도 많은 분들이 코인 시장 이미 늦었어 라고 착각하시는데 제가 단언컨대 말씀드립니다. 이 글로벌 금융혁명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왜냐? 현재 코인 시장은 글로벌 스탠더드 법과 제도조차 미립된 무법지대에 가까운 초창기 투기 시장이기 때문인데요. 기억하시죠? 이천칠 년 아이폰이 처음 나왔을 때 스마트폰과 앱스토어가 뭔지도 몰랐던 그 시절. 지금 코인 시장이 딱 그대로입니다. 그런데 이 완벽한 초창기 시장에 누가 뛰어들고 있는지를 보세요. 현재 전 세계 인구 중 고작 사 퍼센트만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 사 퍼센트 안에 누가 있냐고요? 미국 재무부 장관, 상무부 장관, 심지어 가장 강력한 규제 칼을 쥔 에스이씨 위원장까지 포함되어 있죠. 추가로 세계 경제를 쥐락펴락하고 있는 트럼프 정부와 월가의 대형 기관들이 블록체인 투자팀을 조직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인지하셔야 합니다. 한마디로 스마트 머니, 즉 기관 투자자들은 이 시장이 초창기 금광이라는 걸 너무나 잘 알고 기회를 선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돈의 물길이 쏟아지는 초창기 시장에서 제대로 폭등할 테마를 어떻게 선별해야 할까요? 에이아이, 씨비디씨, 알더블유에이 이런 테마들은 이제 관심을 아웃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미 누구나 알고 있고 모두가 투자하고 있다는 건 막차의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죠. 우리는 시가총액 세 번째에 달하는 리플이 궁극적으로 대체하려는 이 스위프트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이라는 차세대 금융표준 코드에 집중해야 합니다. 왜 리플만 사서는 안 되고 리플 생태계 내 저평가 코인에 집중해야 하는지 소름 돋는 과거 사례를 통해 알려드릴게요. 리플만 꾸준히 모으는 것은 기본입니다. 하지만 단기간에 폭발적인 부를 얻으려면 리플 생태계에서 잭팟이 터질 수 있는 저평가 수혜주에 함께 분산 투자를 해야 하죠. 실제로 제가 핵심 리플 관련 코인들을 추적해본 결과 평균 수익률이 무려 팔백사십칠 퍼센트였습니다. 그중 사로스라는 코인은 삼 개월 만에 만 삼천 퍼센트 폭등하면서 백만 원을 억 삼천만 원으로 만들어 주었죠. 코엄 역시 리플 핵심 파트너십 발표 소식 하나에 한 달 만에 오백팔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이 모든 사례는 리플과 기술적 연결 고리가 있는 프로젝트일수록 리플의 가격 움직임과 상관없이 독립적인 초폭등을 보여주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스위프트의 몰락입니다. 스위프트는 하루 오천만 건 이상의 국제 송금을 처리하는 글로벌 금융의 심장이지만 쉰 년 된 낡은 시스템으로 비싼 수수료와 며칠씩 걸리는 느린 속도 때문에 디지털 시대의 암덩어리가 되어버렸죠. 이러한 구시대적 문제를 단숨에 해결하기 위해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새로운 표준 코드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전면 도입되고 있습니다. 핵심은 딱 하나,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는 블록체인 기술을 공식적으로 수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엄청난 대규모 시스템에 우리 리플 네트워크가 가장 강력한 후보로 단독 채택되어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모든 것을 걸어야 합니다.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운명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리플 네트워크가 스위프트를 조금씩 대체하기 시작하면서 하루 오천만 건의 거래를 처리하게 될 것이라는 시나리오가 지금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금융혁신을 광속으로 가속할 또 다른 거대한 전쟁이 있습니다. 바로 미중 스테이블 코인 패권 전쟁입니다. 현재 중국계 테더가 글로벌 시장을 칠십 퍼센트 이상 독점하고 있죠. 시장 규모 이백조 원 중 백사십조 원을 중국계 기업이 통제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테더가 보유한 미국채 규모가 독일이나 일본보다 더 많다는 사실입니다. 트럼프 정부가 이 상황을 절대 좌시할 리가 없죠. 실제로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으로 편입시키려는 법안에 사인하며 대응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중국 테더의 독점을 깨뜨릴 백 퍼센트 투명한 미국산 디지털 달러를 미국 금융당국 감독해 비밀리에 만들고 있습니다. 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 표준이 되기 위해서는 빠르고 저렴한 국제 송금 인프라가 절대적으로 필요한데요.
여기서 전 세계 수백 개 은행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리플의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가 핵심 중의 핵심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월가의 전문가들은 이 스테이블 코인 전쟁으로 인해 관련 시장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무려 사천오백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이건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 전체를 합친 것보다 두 배나 큰 천문학적인 시장이 열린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우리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도입과 미중 스테이블 코인 전쟁이라는 두 개의 거대한 변곡점에서 리플 생태계의 폭발적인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가총액이 너무 무거운 엑스알피만으로는 과거 시바이누 이상의 수익률을 가져가기는 솔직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엑스알피의 보조 역할을 하면서 수십만 퍼센트 대폭등을 할 수 있는 숨겨진 코인에 소액 분산 투자를 해야 합니다. 바로 스위프트와 리플의 협력을 가로막는 엑스알피의 높은 가격 변동성 위험을 완벽하게 제거하기 위해 극비리에 설계된 핵심 보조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이 비밀 코인은 스위프트의 구시대적 데이터를 해독해서 리플 네트워크에 맞춰 정교하게 재조립하는 통역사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엑스알피 레저 진입로에 제삼의 방어막을 구축하고 양자 컴퓨팅 시대에 대비한 최고 보안까지 책임지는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을 담보하기 위해 설계된 단 하나의 코인. 현재 송금 거래 테스트까지 모두 완벽하게 마친 상태이며 이 코인이 시총 삼 위인 엑스알피보다 무려 칠십만 퍼센트 이상 폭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 세계 금융 전문가들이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돈 만 원을 투자해도 칠천만 원이 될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 매월 사는 로또 한 장 혹은 한 달 커피값인 이십만 원만 넣어 놓으셔도 칠억 이상의 수익을 현실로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은 두 가지 핵심적인 사실을 확인하셨습니다. 코인 시장은 여전히 법과 제도가 미확립된 완벽한 초기 시장이며 월가와 주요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인생 기회를 선점하고 있다는 것. 국제금융 질서가 스위프트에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로 그리고 중국 테더에서 미국산 디지털 달러로 재편되는 거대한 변곡점에 우리가 지금 서 있다는 것. 그리고 이 모든 돈의 흐름의 중심에는 리플 생태계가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이 금융혁신의 물결에 올라타서 인생을 뒤집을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이 될 것입니다. 로또 한 장 구매하는 것보다 이 숨겨진 저평가 코인에 소액 투자하는 것이 훨씬 높은 확률로 수억, 수십억의 큰 수익을 얻으실 수 있는 가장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이야기가 너무 길어졌죠? 더 이상 시간 끌지 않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 코인을 처음 발견했을 때 전율을 잊을 수가 없어요. 실제로 최근 입꿈틀거림을 알아챈 몇몇 대형 기관들의 움직임이 포착되자마자 일 차 상승에서는 무려 천 퍼센트 가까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고요. 기관들이 먼저 움직이고 있다는 건 그만큼 이 코인의 가치를 확신했다는 빼도 박도 못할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후 잠깐의 흔들림은 있었지만 이건 더 큰 도약을 위한 숨고르기일 뿐이었고 현재 다시 힘차게 머리를 들고 있어요. 정말 가슴 벅찬 소식은 바로 이것. 빠르면 한 달 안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두 차 상승이 곧 시작될 것으로 보이고 절대 놀라지 마세요. 전문가들은 두 차 상승이 일 차 상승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수십 배는 더 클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가격은 얼마냐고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단돈 영 점 영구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칠십 원에 불과합니다. 아직 빛을 보지 못한 원석 같은 존재이죠. 이 극저평가된 가격이 곧 엄청난 폭등의 시작점이 될 겁니다. 저도 여러분께 이 핵심 종목 이름을 영상에서 시원하게 띄워놓고 싶어요. 하지만 저의 진심과 소중한 정보가 일부 나쁜 유료 정보방에서 무단으로 판매되는 가슴 아픈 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은 저의 소중한 정보를 지키기 위해서 영상에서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못하고 있고요. 하지만 실망하지 마세요. 이 인생을 바꿀 기회는 오직 저를 믿고 함께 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러한 불순한 의도를 가진 사람들을 걸러내고 진짜 저희 가족들에게만 이 종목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 더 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바로 확인하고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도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클릭하시고 마찬가지로 응답란 완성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세요. 진짜 가족들에게만 빠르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정보와 좋은 아이템을 발견했더라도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런 변화도 줄 수는 없습니다. 행동하고 움직여야만이 앞으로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 내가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아도 되는 소액 투자금. 그게 누구에게는 만 원이 될 수도 십만 원이 될 수도 있겠죠. 거짓말 같겠지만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부를 쌓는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들고 있는 종목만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답은 절대 아닙니다. 물려있는 코인은 탈출할 때까지 가져가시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새로운 장을 놓치는 어리석은 행동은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